시딩으로 받은 신상 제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너무 신박하지 않아요? 노란기 커버가 정말 잘 돼요. 아 귀여워. 마이멜로디 퍼프, 이 미친 듯한 광감 보이시나요? 컬러감 너무 잘 뽑았는데 blurry하게 표현되는 그런 틴트거든요. 도화살 눈매 완성. 헉, 지금 행복해요. 안녕하세요, 민카롱입니다. 이번 가을 시즌도 역시나 많은 브랜드들에서 메이크업 신상템들을 다양하게 출시해 주셨는데요. 감사하게도 다양한 가을 신상템들을 저한테 단순 선물, 우리 뷰튜버들은 시딩이라고도 부르죠? 시딩으로 보내주셔서 이번 영상은 시딩으로 받은 신상 제품들로 메이크업 하면서 좀 간단하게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베이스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정샘물 스킨 세팅 톤 필터 베이스. 정샘물에서 이번에 베이스 라인들을 리뉴얼하면서 새롭게 출시된 베이스라고 해요. 이미지를 보니까 굉장히 푸르른 색의 베이스 컬러더라고요. 저는 지금 세수하고 이제 크림까지 마무리한 단계고요. 얼굴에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상태인데 원래는 선크림을 바르고 항상 시작을 했는데 이 제품이 선 기능이 자외선 차단지수 삼십이 들어있더라고요. 저는 원래 강력한 오십을 쓰긴 하지만 이 삼십 정도도 나쁘지 않게 데일리로 선 케어가 될 것 같아서 지금 선크림 대용 겸 베이스로 이렇게 사용하려고 해보는데 제가 얼굴이 붉고 노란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붉고 노란 부분을 커버해주려면 푸른빛 베이스도 되게 괜찮아가지고 기대가 많이 되는데 한번 펴발라볼게요. 음, 우선 향기가 되게 좋고 부드럽고 촉촉하게 발리는 느낌인데 너무 촉촉하지 않고 살짝 버터 같은 느낌도 있네요. 반쪽만 발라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쪽에만 발라봤는데 굉장히 자연스럽고 그리고 화사하게 피부톤을 up시켜주는 느낌이 있고요. 이게 지금 베이스 제품이다 보니까 얼굴에 올렸을 때 되게 피부가 blurry하면서 메이크업이 되게 잘 먹을 것 같은 피부로 변신했거든요. 반대도 마저 바르고 한번 위에다가 베이스를 올려봐야겠어요. 이렇게 얼굴에 다 올려봤는데 일단 전체적으로 정말 보송보송하게 좀 살짝 매트하게 마무리가 되고요. 노란기 커버가 정말 잘 돼요. 대신 붉은기는 잘 커버해주지 못하는 그런 느낌? 근데 노란기 커버는 진짜 최고여서 얼굴이 많이 노래서 고민이신 분들은 요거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고 제가 진짜 신박한 파운데이션을 가져왔거든요, 머랭이들. 엔트로피의 오간자피 스파츌라 파운데이션인데요. 이거 올리브영에서 보고 어? 사야겠다 했는데 시딩으로 와 있더라고요. 그냥 이렇게만 보면은 굉장히 평범한 파운데이션이잖아요. 이렇게 뚜껑을 열면은 이렇게 봉이 하나 나오거든요. 요거를 힘으로 뽑잖아요, 머랭이들. 스파츌라가 나옵니다. 헉, 너무 신박하지 않아요? 보통 우리가 파운데이션을 얇고 꼼꼼하게 바르고 싶을 때 이런 스파츌라를 활용해서 이렇게 얇게 바르잖아요. 근데 이 파운데이션은 파운데이션 내부에 스파츌라가 이렇게 동봉이 돼 있어요. 너무 신기하죠? 제가 이거 보고 정말 궁금해서 손등에다가만 테스트를 해봤는데 제가 기존에 써오던 거는 피카소 스파츌라였거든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이 스파츌라가 많이 두껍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얼굴에 올리면 어떤 느낌일지 아, 이거 너무 궁금한데 심지어 지금 올리브영에 오늘 기준으로 리뷰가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볼 때는 이 면으로 발라야 될 것 같은데 이 스파츌라에 파운데이션이 고르게 안 발라져 있는 그런 현상이 있고요. 뒷면에는 낭낭하게 발라져 있어서 뒷면으로 발라볼게요. 얼굴에 발리는 느낌은 나쁘지 않은데 내가 파운데이션을 손등에 덜어서 스파츌라로 이렇게 조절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생각한 것처럼 고르게 발리진 않네요. 그래도 우선 너무 신박하고 이 피카소 퍼프 있죠? 저는 이거 지금 물에 안 적시고 그대로 가져왔는데 이걸로 두드려 볼게요. 어라? 약간 쌩얼인 것처럼 정말 가볍고 바른 티가 안 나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한 번만 발라서 그런 것 같으니까 다시 한번 얘를 쑥 넣었다가 빼서 두 번 발라볼게요. 역시나 기존 스파츌라에 비해서 고르게 발리는 느낌은 없고요. 대신 얼굴에 이렇게 쓱 묻혀서 발라주면 고르게 바를 수 있죠. 근데 컬러감은 되게 예쁘다, 자연스럽고. 제가 지금 눈썹 밑 기준으로 이쪽에만 이 파운데이션을 얇게 세 번을 발라줬는데요. 어떤가요, 머랭이들? 정말 얇게 발리는 제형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나쁘지 않은 커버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느껴지고요. 그리고 세 번이나 덧발랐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얇고 가볍게 발렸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붉은기들 꽤나 잘 커버가 된 게 보이죠? 실물로 봤을 때도 피부 표현이 되게 자연스럽게 공들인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어서 마음에 드는데 이게 사용을 하다 보면은 이 스파츌라를 넣었다 뺐다 하는 입구가 되게 더러워질 것 같아서 수시로 쓸 때마다 물티슈로 한 번씩 닦아줘야 되는 그런 귀찮음이 좀 있을 것 같고요. 들리세요? 이렇게 흔들어 보면 엄청나게 묽은 제형이라서 누구든 쉽고 자연스럽게 바를 수 있는 그런 파운데이션인데 매번 이렇게 좀 약간 닦아줘야 되고 스파츌라가 피부에서 고르게 펴발라지지 않는다는 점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이 파운데이션 자체가 엄청나게 신박하다고 느껴지고 피부 표현을 공들여서 가볍고 얇게 하고 싶은데 매번 스파츌라 이렇게 찾아다니기 좀 귀찮다 하시는 귀차니즘 분들은 이 파운데이션 진짜 만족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우리 귀차니즘 머랭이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제가 엄청 건성 피부잖아요. 근데 이 파운데이션을 바르고 조금 기다려보니까 좋게 말하면 매트하게 마무리되고 나쁘게 말하면 살짝 좀 건조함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건성분들은 기초 단계를 굉장히 꼼꼼하고 촉촉하게 올리셔야 될 것 같고 지성분들은 굉장히 만족하면서 잘 사용하실 것 같은 그런 파운데이션입니다. 저한테도 좀 매트하게 실키하게 마무리된다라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제 여기다가 맥에서 새롭게 출시한 컨실러! 맥이 컨실러 맛집이죠? 이거 되게 기대가 되는데 립글로즈처럼 이 팁이 굉장히 도톰하고요. 제 피부에서는 살짝 노랗고 살짝 붉은 것 같은데 시딩으로 보내주신 컬러 중에 이게 가장 밝아가지고 엔더블유 십일 컬러로 이 커버가 조금 더 필요한 부분들에 톡톡 해보겠습니다. 톡톡톡톡.
우와, 진짜 얇게 발린다. 기존에 알고 있던 꾸덕꾸덕한 그런 컨실러 제형이 아니라 파운데이션처럼 엄청 사르르르르 얇게 발리는 그런 컨실러고요. 커버력이 또 중요하죠. 어, 커버력 괜찮은 것 같아요. 역시 맥이야. 붉은기도 잘 가려주는지 제 콧대에 테스트를 해볼게요. 항상 베이스 바를 때 이 콧대의 붉은 느낌이 커버가 잘 안 돼서 종종 컨실러를 사용하긴 하거든요. 콧대에 이렇게 바르고 오! 오, 붉은기 커버 제대로. 헉, 괜찮다. 아, 역시 맥이야. 굉장히 얇고 가볍지만 확실하게 한 번에 좀 커버를 해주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저는 아쉽게도 지금 큰 트러블이나 잡티가 없어가지고 저만 느낄 수 있는 그런 부위들을 이렇게 커버해봤는데 고민이 한 번에 싹 해결되는 느낌이라 굉장히 마음에 들고 마무리감도 매트한데 또 너무 건조해서 들뜨지 않는 그런 느낌이라 마음에 들어요. 써보고 만족스러우면 하나 더 밝은 컬러로 내돈내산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얼굴이 전체적으로 보송하기 때문에 파우더는 따로 필요 없을 것 같지만 메이크업 지속력을 위해서 가볍게 파우더 처리 한번 해주고 갈 건데요. 이게 또 시딩으로 왔습니다. 제가 기존에 써오던 제품이라 뭐 이거 뭐 신상 제품이에요 하긴 좀 그렇지만 이렇게 외관이 귀엽게 마이멜로디랑 콜라보를 해서 나왔네요. 이 기획 세트를 사면은 아 귀여워. 마이멜로디 퍼프 두 개를 추가로 증정해줍니다. 안에 내장되어 있는 퍼프는 그냥 일반 퍼프고요. 증정되는 퍼프가 이렇게 귀여운 마이멜로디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요거는 제가 기존에 너무나도 잘 써왔던 제품이라 리뷰 없이 그냥 빠르게 쓱쓱 발라줄게요. 쉐딩이랑 브로우까지도 제가 기존에 써오던 제품으로 빠르게 샥샥 마무리해볼게요. 이제 눈화장 들어가 볼 건데요. 우선 눈에 전체적으로 힌스의 따끈따끈한 신상 힌스 뉴뎁스 듀얼 컬러 스틱 삼 호 웜 음영 트임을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으로는 이거 사 호 쿨 음영 트임을 활용했었죠. 근데 이 웜 음영 트임도 굉장히 예쁘거든요. 얘가 무펄 섀도우인데 이렇게 쓱쓱쓱쓱쓱 발라주면은 되게 은은하면서도 그윽하게 눈의 중심을 잡아줘가지고 요즘 이걸로 메이크업 정말 잘하고 있거든요. 얘는 처음 써보는 신상템은 아니지만 그래도 방금 막 따끈따끈하게 출시했기에 오늘은 이 삼 호로 우선 베이스 깔아두고 애교살도 쓱쓱 이렇게 자연스럽게 눈에 음영이 딱 잡히면서 이렇게 중안부도 줄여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신상템인데요. 사용하기도 너무 간편하고 하나만 발라도 눈매가 되게 그윽하고 예뻐져가지고 이게 일 호부터 사 호까지 있는데 이번 가을 시즌에는 그래도 약간 무펄 느낌이 더 그윽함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다 예쁘지만 삼 호랑 사 호를 특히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여기 뒤에 있는 얇은 음영 스틱으로 아이라인도 먼저 그려둘게요. 언더 음영이랑 애교살 음영까지.
이제 여기서 섀도우를 얹어볼 건데요. 오늘 쓸 섀도우 팔레트 진짜 고민이 많았어요. 섀도우 팔레트 가을 신상이 생각보다 많지 않아서 시딩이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다 예쁜 거예요. 그래서 뭘 쓸까 고민하다가 이 가을 신상 팔레트 중에서 가장 눈에 띄었던 친구 에뛰드의 낫배드 컬렉션이거든요. 이거 제가 기존에 이건 아니잖아, 만인의 이상형 이 컬러들 되게 잘 썼는데 에뛰드 마이 베스트 톤 아이 팔레트 그레이세요 그럼 말괄량이 레드 이렇게 두 가지 기획 세트가 가을 신상으로 나왔는데 두 개 다 되게 예쁘거든요. 근데 오늘은 아무래도 약간 가을 신상템 이런 거에 초점을 맞춘 거다 보니까 조금 더 가을가을한 색감의 말괄량이 레드 요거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기획 세트에는 이 교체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매트 하이라이터 밤이 들어있네요. 딱 봐도 우리 가을 웜톤들한테 너무나 찰떡인 컬러감인데 이 에뛰드 마이 베스트 톤 아이 팔레트의 장점이 팔레트의 이구가 교체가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기획 세트로 팔레트가 아니라 이렇게 매트 하이라이터 밤을 구성해 주셨네요. 최근에 막 이렇게 도우인 메이크업, 중국 틱톡 언니스트 메이크업 이런 거 하면서 이런 매트 하이라이터가 굉장히 유행을 했었는데 매트 하이라이터 밤? 되게 궁금해서 한번 발색해봅시다. 굉장히 크리미한 밤 타입의 하이라이터고요. 약간 흰기 돌게 매트하게 표현되는 그런 느낌의 교체용 하이라이터네요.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하이라이터의 광감보다는 피부톤 자체를 밝혀서 하이라이팅을 해주는 그런 재질의 하이라이터가 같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저는 다시 기존 이 구 팔레트를 끼워서 메이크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은한 레드가 포인트가 되는 살짝 붉은 그런 눈화장을 해보고 싶은데요. 제가 지금 베이스로 이 힌스 섀도우 스틱을 깔아놨잖아요. 베이스 컬러 대신 살짝 음영감을 주면서도 베이스로 쓸 수 있는 이 컬러 눈두덩이 전체 애교살 삼각존까지 꼼꼼하게 발라줄게요. 팔레트 안에 있는 이 붉은 쉬머한 글리터 컬러가 하나 있거든요. 이거 발색이 어떨지 되게 궁금한데 오, 어, 생각보다 되게 맑은 코랄빛으로 발색이 되네요. 엄청 빨간색이면 어쩌지 좀 고민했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컬러를 총알 브러쉬에 묻혀서 속눈썹 부분 가까이에서 얇게 붉은 음영 한번 들어가주고 눈 앞머리에 살짝, 눈꼬리에도 살짝 붉은 음영 넣어주기. 이게 이제 외관만 봤을 때는 너무 주황기가 많이 돌고 너무 붉지 않을까 좀 이렇게 걱정을 했는데 막상 눈에 발색해보니까 딱 핑크랑 주황 그 어딘가 딱 그 코랄 느낌이거든요. 정말 마음에 드는걸? 어, 괜찮은 것 같아요. 헉, 되게 그윽하고 몽환적인 느낌이 살짝 울먹울먹이면서 또 이게 약간 쉬머한 그런 제형이라서 텁텁함 없이 이 안구에 그 광감을 살짝 주면서 어, 괜찮은 것 같아요. 같은 컬러 얇은 브러쉬에 묻혀서 언더 속눈썹 자라나는 부분에 한번 발라서 붉은기를 더해줄게요. 없던 도화살도 만들어주는 도화살 눈매 완성! 헉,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그 다음 약간 이 도화살 기운 살려서 조금 더 붉고 자연스러운 음영 들어갈 건데요. 여기 있는 이 컬러랑 여기 붉은 컬러 매트한 제형이거든요. 요거 두 개 총알 브러쉬에 묻혀서 잘 섞어준 다음 음영이 조금 더 들어갔으면 하는 부분, 여기 눈꼬리 뒷부분과 삼각존 부분에 발라주겠습니다. 남은 양으로 눈 앞머리도 한 번 더 음영감 잡아주기. 이렇게 음영 잡아놓고 제가 지금 애교살에 쉬머한 입자에 굉장히 곱고 약간 하이라이터 같은 그런 컬러로 발라주고 싶은데 여기 보면은 제가 원하는 느낌의 그런 애교살에 바를 만한 컬러가 지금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하이라이터 신상템들을 사용해서 발라볼 건데요. 이번 가을 신상으로 출시된 하이라이터가 두 가지가 너무 다 예쁜 거예요. 뭘 써야 할지 못 정했거든요. 머랭이도 한번 같이 보시겠어요? 이번 하이라이터 신상은 럭셔리 브랜드 두 곳에서 보내주셨는데요. 첫 번째로는 디올입니다. 사실 디올 가을 신상은 이미 여름 말쯤에 나왔었죠. 플랑드 파리 에디션이라고 정말 난리가 났던 가을 느낌의 신상이 먼저 나왔고 이번에는 백스테이지 홀리데이 메이크업 컬렉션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이라이터가 새로 나왔어요. 와, 색감 정말 예쁘다. 제가 이 디올 하이라이터 팔레트 제품을 지금 두 개인가 세 개를 갖고 있거든요. 아, 예뻐! 쿨 쿨한 느낌의 사구 하이라이터고요. 이렇게 네 가지 컬러 순서대로 발색해봤는데요. 일 번부터 삼 번까지는 기존에 있는 하이라이터랑 크게 다른 점이 없다고 느껴졌는데 이번 팔레트의 포인트는 이 컬러인 것 같아요. 지금 이 마지막 컬러가 정말 은은하게 블루와 핑크가 섞여 있어서 카메라에는 이 광감이 잘 안 잡히는데 완전 쿨 쿨한 글리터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여기 이 번, 삼 번 컬러는 정말 정말 쉬머하고 은은한 입자여가지고 치크로 써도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우선 첫 번째로는 디올 하이라이터가 있었고요. 그 다음으로 고민된 럭셔리 브랜드 하이라이터는 바로 구찌입니다. 아, 잠시만. <laughs> 깨진 거 아니지? <laughs> 구찌에서 이번에 하이라이터가 새롭게 출시되면서 이렇게 전 컬러를 감사하게도 시딩으로 보내주셨는데요. 열어갖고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발색을 살짝 몰래 손등에다가 해봤는데 미쳤더라고요. 우선 제가 지금 일 호 선라이즈 골드 컬러를 발색 중에 있었는데요. 이 미친 듯한 광감 보이시나요? 이렇게 일 호부터 오 호까지 순서대로 발색해봤는데요. 제가 정말 사랑하는 은은하게 터질 듯한 그런 광감이에요. 너무 예쁘다. 은은하게 하이라이터로 사용하기 좋은 컬러는 일 호부터 삼 호까지인 것 같고요. 일 호는 진주광 뽀용 그런 느낌이고 이 호는 라벤더 딱 그 여쿨 특유의 뽀용, 아 약간 요정 같은 그런 컬러고 삼 호는 웜톤 분들이 되게 따뜻하게 하이라이팅하기 좋으신 컬러, 사 호는 얘는 제가 좀 많이 덧발라서 그렇긴 한데 은은하게 발랐을 때 애교살이랑 뭐 아이 메이크업 그리고 볼따구 정도에 바르면 좋을 것 같은 컬러고, 오 호는 이건 어떻게 써야 되지? 우리 한국인들이 이거를 하이라이터로 쓰면 정말 큰일 나실 것 같고 그 옆광대 같은 데 살짝 그윽하게 얇게 펴발라서 좀 은은한 그런 느낌으로 연출하시기 좋은, 또는 섀도우로 썼을 때 정말 예쁠 것 같은 그런 컬러감입니다. 아까 디올도 예뻤지만 저는 오늘 구찌를 사용하도록 할게요. 왜냐면 지금 애교살에 바를 컬러가 필요하기 때문에 좀 쉬머한 이런 라인으로 갈 거고, 발림성도 되게 부드럽고 촉촉한데 되게 얇게 탁 펴발라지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원래는 일 호를 쓰고 싶었는데 우선 삼 호를 사용해서 애교살이랑 눈두덩이 가운데 톡톡 발라주도록 할게요. 이게 가격이 구만 삼천 원이래요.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 십 그램이나 돼가지고 평생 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양입니다. 삼 호를 총알 브러쉬에 콕콕 발라서 애교살에 쓱쓱. 진짜 은은하게 볼륨감을 주는 게 딱 제 스타일이에요. 네 번째 손가락에도 묻혀서 눈두덩이 가운데. 와, 이 눈두덩이 보세요. 광감이 장난 아닙니다. 하이라이터 꺼낸 김에 일 호, 제 최애 컬러인 진주광 뽀용뽀용한 일 호를 사용해서 여신존이랑 코끝에도 톡톡 발라둘게요. 이 구찌 하이라이터 다섯 가지 컬러 중에서 일 호가 가장 은은하게 쉬머한 느낌이라 데일리로 자연스럽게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구찌 하이라이터 제대로 만드셨네요. 진짜 너무 예쁘다. 이제 여기서 마스카라랑 아이라인 빠르게 완성해줄게요. 눈화장 마무리로 이 컬러랑 이 컬러 섞어서 음영감 추가해줄게요. 삼각존 음영도 연장. 치크는 뭘 쓸까 또 고민을 많이 했는데 데이지크에서 가을 신상으로 나온 십육 호 브라운 베어 사용해줄게요. 완전 웜톤 저격 컬러거든요. 약간 쉬머한 느낌. 어, 왜 촉촉하지? <laughs> 되게 촉촉한 제형. 전체적으로 좀 눈화장이 웜, 웜하게 되었으니까 여기 있는 가장 밝은 이 컬러. 어, 곰돌이 얼굴이 없어지고 있어요. <laughs> F로서 마음이 속상하네요. 우선 볼에 전체적으로 펴발라주겠습니다. 파우더 타입 블러셔인데 되게 볼에 촉촉하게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되게 은은하게 살구빛으로 지금 뽀용하게 베이스 컬러 깔아놨고요. 저 이거 바르면서 브러쉬가 축축해지길래 뭔가 했는데 파우더 타입이 아니라 크림 치크였어요. 아니 손으로 분명 만졌을 때 뭔가 매끈한 느낌이 있어갖고 크림 치크가 아닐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눌러보니까 아, 단단한 그런 크림 치크 제형이네요. 제가 지금 테스트 없이 바로 시딩들을 까서 발라본지라 이런 시행착오를 좀 겪고 있습니다. 크림 치크인데 되게 보송하게 발리는 딱 크림 제형이랑 파우더 제형을 두 가지를 섞어놓은 그런 느낌인데 브러쉬로 바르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손가락이나 아니면 이런 퍼프로 사용해서 발라주면 되게 자연스럽게 볼에 밀착되는 그런 제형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친구는 볼에 올렸을 때 정말 은은한 느낌으로만 거의 티가 안 나는 그런 상태라서 과감하게 제가 이 컬러로 한번 발라보고 싶은데요. 근데 얘도 되게 은은할 것 같은 느낌? 아, 문지르니까 우리 곰돌이 얼굴이 없어집니다. 올려봅시다.
어, 보기와는 다르게 전체적으로 발색이 되게 은은하게 되네요. 스킨 톤으로 정말 은은하게 필터를 한 겹 씌운 듯이 그런 느낌으로 지금 색감이 올라가고 있고, 저는 블러셔를 살짝 진하게 올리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완전 단감 색깔 같은 이 친구 곰돌이 얼굴 문질러서 없애. 음... 진짜 이것도 가을 웜톤 저격 컬러 또는 봄 웜톤 분들이 그윽하게 사용하기 좋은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 시중에 크림 치크로는 잘 없었던 그런 색감이라 우리 웜톤 분들 이거 유니크하게 딱 발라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살짝 저는 콧대까지 이어서 코끝에도 턱끝에도. 보통 이제 크림 치크들은 쿨톤 뽀용 어, 이런 느낌들, 딸기 우유빛이 많았는데 웜톤 컬러는 많이 없었어요. 근데 얘가 딱 웜톤들이 뽀용하고 좀 우유 한 방울 탄 듯한 그런 느낌으로 바르기 좋은 크림 치크입니다. 전혀 퍼스널 컬러에 맞지 않는 색감임에도 불구하고 볼에 너무 예쁘게 올라와가지고 지금 행복해요. 웜톤 분들 이거 진짜 무조건 쟁이시길 바래요. 볼에 올렸을 때 파우더 처리한 것처럼 뽀송뽀송하고 예쁘게 표현이 되는데 이게 막상 크림 치크라서 바르기도 정말 쉽고 색감이 진짜 아까도 말했지만 웜톤 컬러인데 우유를 한 방울 탄 듯한 맑고 뽀얀 어, 그런 느낌입니다. 헉, 완전 만족! 립 가볼까요? 머랭이들 가을에는 역시 립이죠. 지금 브랜드들이 가을 신상으로 립 제품을 엄청 많이 출시를 했어요. 가을 립 대잔치가 열렸습니다. 저한테 이번에 유난히 매트 립 신상들을 시딩으로 많이 보내주셨는데 그중에서 제가 궁금한 제품들 딱 두 가지 픽해서 발라볼 건데요. 첫 번째로는 바닐라코 쉬어벨벳 베일 틴트. 이번에 패키지가 이렇게 리뉴얼되면서 가을 신상 컬러로 네 가지가 추가로 출시가 됐어요. 요거 제가 기존에 너무 잘 쓰고 있었던 틴트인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피케이 공일 발레리나, 이렇게 리뉴얼이 됐습니다. 기존 컬러들 전부 다 이 패키지로 지금 리뉴얼이 된 상태고요. 이렇게 신상 컬러 네 가지, 여기서부터 캐시미어, 빈티지 멜로우, 로지 어페어, 브릭 베이크 발색해봤는데요. 역시나 어, 컬러감 너무 잘 뽑았는데 제가 가장 좋아했던 발레리나, 발레리나랑 신상으로 출시된 캐시미어가 육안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흡사해 보이거든요. 발레리나랑 이 신상 캐시미어 두 가지 컬러도 한번 비교해볼게요. 오, 이렇게 나란히 두고 보니까 확실히 달라요. 위에가 기존에 있던 컬러 발레리나고요. 밑에가 새롭게 출시된 컬러 캐시미어인데요. 발레리나는 뽀얀 핑크 무드가 강했다면 캐시미어는 확실히 뉴트럴하면서도 채도가 낮고 좀 더 몽환적이고 그윽한 느낌으로 저는 캐시미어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일단 입술에 캐시미어를 베이스 립으로 올려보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입술 컬러가 붉은 편이라서 이런 뉴트럴한 베이스 컬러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제형은 리뉴얼 없이 기존 제품 그대로 제형감 동일하고요. 어, 이 친구 잘하면 발레리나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얘는 웜톤 쿨톤 상관없이 쓸 수 있는 컬러인데 굳이 나눠서 추천드리자면 기존 발레리나는 쿨톤 분들에게 조금 더 추천드리고 캐시미어 컬러는 웜톤 분들에게 조금 더 잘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 다음 안쪽에 이제 포인트 컬러로 다른 가을 신상 제품들을 발라볼 건데요.
내돈내산으로 먼저 하나를 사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다른 컬러를 살까 말까 고민하던 중 전 컬러를 시딩으로 받아본 릴리바이레드의 밀키 블러 퐁듀바. 저는 이거 기존에 육 호 흑당에 빠진 오디 컬러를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일 호부터 육 호까지 전 컬러를 시딩으로 보내주셨는데 얘가 제형감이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엄청 무른 제형인데 입술에는 blurry하게 표현된 어, 그런 느낌이라서 제가 일 호부터 육 호까지 전 컬러 손목 발색으로 보여드릴게요. 정말 이름처럼 밀키한 색감에 blurry하게 표현되는 그런 틴트거든요. 저는 이거 육 호 사용하면서 색감과 발림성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 단점이 좀 있다면 딸깍딸깍 클릭클릭해서 뽑아서 쓰는 그런 제형인데 후진이 안 돼요. 그래서 신중하게 딸깍딸깍 눌러야 되고 이게 굉장히 피부에 녹아들듯이 부드럽게 발리는 틴트거든요. 무른 제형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입구 주변이 좀 쉽게 더러워진다. 어, 그런 단점이 있고 나머지 하나는 살짝 어두운 컬러 같은 경우에는 뭉침 현상이 조금 생깁니다. 부드럽게 뽑아낸 제형 특성상 어쩔 수 없는 것 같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틴트예요. 근데 이 중에서 오늘은 제가 기존에 써온 컬러 말고 초코에 빠진 석류 이 컬러를 입술 안쪽에다가 톡톡톡 그라데이션 해볼게요. 안쪽에다가 그라데이션. 이 팁이 되게 작아서 섬세하게 그라데이션 할 수 있는 점이 좋고요. 컬러감이 전체적으로 밀키한 어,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입술만 좀 포토샵을 한 것처럼 감각적으로 연출할 수 있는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나는 전체적으로 쨍한 립 컬러가 안 어울려요 하시는 분들은 이번 릴리바이레드 신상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가을 신상들로 따뜻하고 몽환적인 분위기의 웜톤 메이크업 완성해봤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가을 신상템들 중에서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저는 전체적으로 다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버릴 거 하나 없이 다 만족스러운 제품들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대부분 처음 사용해보는 제품들을 오늘 리뷰하면서 메이크업을 해본지라 룩이 이상하게 나오면 어떡하지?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런 걱정이 무색하게 꽤나 만족스럽고 예쁜 분위기의 메이크업이 나온 것 같아서 오늘 너무 기쁩니다. 그럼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번에 우리 머랭이들이 더 궁금해할 만한 그런 재밌는 영상들로 준비해서 찾아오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도 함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